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1947년 정해생이죠. 연세가 꽤 드셨죠. 돼지띠의 7월 운을 한번 봅시다. 그리고 그 전에 우리 전번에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에 왕파TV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스님 세 분을 찾아뵙고 우리 축원을 부탁을 해서 그 영상을 전부 다 올렸죠. 그래서 우리 이제 그 댓글 주신 분들을 전부 다 이름과 소원과 이걸 전부 다 같이 올려줬는데 아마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이제 자, 거기 들어가신 분들은 올해 굉장히 그 좋은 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거기에 또 안 들어가 분들도 있잖아. 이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어떻게 하느냐면 그 축원 세 스님이 한 거를 한 세 번쯤 들으세요. 그리고 거기서 이렇게 하세요. 아유, 스님 고맙습니다. 나를 위해서 이렇게 축원을 해주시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가면서 그 축원을 들으면 그 축원은 내 것이 돼서 나한테 복이 되어 돌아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꼭 하세요. 네. <laughs> 자, 어디 봅시다. 이 달에는 이런 게 있네. 귀인이 내가 내 곁으로 와서 내가 뭐 소원하던 거, 뭐 이렇게 기대하던 것이 한 가지가 이루어지고 해결이 되는 달이네요. 다만 만족의 그 순도를 좀 이렇게 낮춰. 내가 뭐랄까, 좀 더 내가 미스 코리아다 이렇게 생각을 원했으면은, 아유 나는 그냥 적당히 그냥 뭐 밉지 않게 생긴 사람이야, 그냥 호황 가는 얼굴이야, 뭐 이렇게 자기가 만족하는 그 순도를 좀 내리면 귀인이 나타나서 이렇게 아마 소원하던 것을 한 가지 이루어지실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이달에는 그거네. 남자가 유흥에 빠졌구만. 야, 연세가 드셨는데 또 유흥에 빠졌네. 그러다 보니까 이 연세 여자의 손아귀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 연세 같으면은 여자의 손에 들어가서 이리저리 그 흔들리는 고로한 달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이런 겁니다.
철부지 막내가 어떻게 우연찮게 대장의 지위에 올랐어. 이야, 정말 몸에서 엔돌핀 솟아나고 그 기분 좋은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언제까지 그 대장의 자리를 내가 유지하고 지킬 수가 있을까? 요것은 염려가 되죠. 그럼 그 염려되는 것만큼 또 엔돌핀이 없어지는 거야. 근심 걱정이 생기는 거야. 자, 우리가 이제 47년 같으면 벌써 이제 조금 있으면 팔순의 나이가 되시잖아요. 되시는데 내 분수에 이상에 맞게 그것을 넘으면은 몸에 이상이 옵니다. 즉 이제 뭐 두통이라든가 치통이라든가 혈압이라든가, 물론 지금도 그런 병이 있지만 약을 먹고 잘 조절이 되는데, 이것이 내가 확 열받는 일이 생기면 이거 약도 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극히 조심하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 요건 있네. 무언가 혹시나 도장 찍고 사인을 할 일이 어떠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살면서 그런 거 많잖아요. 있다면 그것은 이달에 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미루세요. 혹시 그래서, 근데 그래, 이달에는 뭐 여러 가지가 다 그런데 지금 현재의 운보다 다음 달의 운이 더 좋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것을 조정을 하신다면은 뭐 크게 손해 볼 일은 없겠다. 그 조정을 좀 하세요. <laughs> 자, 뭐 우리 이제 연세 드셨으니까 잘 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어디 이제 우리 카드의 세계로 와서 어떤 말씀이 나오시는가 한번 들어봅시다. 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좋은 카드가 나와서 좋은 점사가 나옵니다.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여기서 이번에는 이제 꼭꼭 숨어있는 거북이 아재 이렇게 뽑고, 이게 두 장이 뽑혀. 아유, 속게 것을 했다. 속게 것을. 그리고 여기서 또 한 장 어디 뽑아 봅시다. 여기서 온몸을 내밀었는데, 에이씨, 너무 너는 노골적이야. 그러니까 그 밑에 숨어있는, 아, 이거 뭐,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요걸 이렇게 보면 지금 무자가 딱 그냥 바로 이 엎어진 것이 바로 나오네. 이 무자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무자는 대장이에요. 자, 우리가 갑을, 병정, 무, 기경신, 인계 이렇게 무는 탑이에요. 정상.
항시 자신 있는 남자. 왜냐면 무는 이렇게 삐친 별이 있고 여기 창과가 있어. 그래서 자, 창을 빼딱하니 들고 어이 누구든지 다 와봐. 내가 다 상대해 줄게. 자신만만 배짱 끝. 이겁니다. 바로 무가. 그러니까 어떠한 것이 내가 정상에서 큰소리 치는 그런 입장이 다 이게 이제 먼저 짚었으니까 제가 말씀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 카드는 어떤, 어휴, 10이네. 10은 완성이에요. 자, 동서. 자, 요거 이렇게 보세요. 동서가 있고 남북이 있어. 이렇게 동서하고 남북이 합친 그 항시 중앙이 생기겠죠. 그리고 10은 1서부터 10까지 10은 완성의 글자입니다. 완성의 글자. 완성의 글자는 결국은 중앙에 이 센터를 하나 맹기는 거예요. 그렇게 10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떤 카드냐. 아유, 이건 말 한 장 아니네. 자, 이거 한번 봅시다. 말 한 장 안은 여기 우리가 이제 개혁한다는 혁자가 있어요. 그 다음에 편안할 안자가 섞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말을 타고 멀리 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때는 말 한 장 없이 말을 탄다? 이거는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거 이제 어떤 것이든지 내가 개혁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좀 더 나한테 유리하게끔 편하게끔 하는 게 개혁이에요. 그것이 편안한 자, 뭔가 좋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어디 봅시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하나 더 뽑아 봅시다. 어떤 카드가 나오느냐? 아유, 장군장이네, 이게. 이거는 무슨 자냐면 우리가 군인이 전쟁할 때 맨 앞에 서서 지휘하고 독려하는 장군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코 뒤로 후퇴라는 건 없습니다. 전진했으면 계속 전진이야. 계속 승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계속 앞으로 나아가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 한번 더 봅시다. 여기는 어떤 글자가 어떤 카드가 나오느냐. 아유, 관대. 이건 띠대입니다. 어떠한 우리가 뭐를 할지, 야, 우리 허리띠 바싹 졸라매고 한번 하자. 파이팅 하자. 그러한 것이 띠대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를 다 한번 보면은, 자, 뭔가 완성을 위해서, 자, 또한 그 완성은 나를 편하게 하는 것이니까, 자, 창을 들고 무기를 들고 자신 있게 내가 대장의 입장에서 아주 전진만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진을 위해서 허리띠 졸라매고 새로운 마음으로 하자, 승리를 위하여, 이겁니다. 이번 달에 무언가 하시면 꽤 좋은 달이기도 합니다. 자, 좋은 달일 땐 뭐가 있어요? 반드시 거기에 따른 실수가 있으니까 실수하지 마시고 좋은 달 그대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